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16 특집 1편, 다음 주가 316이니까 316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두 편에 걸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제목은 Paradigm shift. 예. 패러다임이 바뀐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제가 제 간증 하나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5만 잠언을 쓰셨는데 <laughs> 우리도 선생님처럼 잠언을 써야 되잖아요. 우리 생활 가운데. 제 첫 번째 잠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92년도 겨울이었습니다. 1992년도 겨울에 말씀을 수료하고 나서 몇 달 지나면서 계속 선생님에 대한 말씀을 듣잖아요. 그 선생님의 고난, 선생님의 그 수도생활 하셨던 시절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도 냉수목욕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처음으로 태어나서 냉수목욕을 해야 되겠다. 왜냐면 아침에 그때는 6시나 6시 조금 전에 일어나는데, 그 시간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냉수목욕을 하듯이, 그 당시에 선생님도 냉수목욕 하셨고 선생님 얼음을 깨가면서 냉수목욕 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도 뭔가 정결하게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냉수목욕을 하기로 결심을 했던 때입니다. 그때 겨울이었는데, 딴 때는 그냥 일어나서 기도를 했었는데, 그날은 이제 오늘부터 나는 냉수목욕을 하는 거야, 선생님처럼 이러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에 일어나서 몰래, 엄마는 깨면 안 되니까 이렇게 몰래 욕실에 가서 냉수목욕을 하려고, 그때 시작했던 냉수목욕을 거의 제가 아프기 전이니까 2016년? 그때까지 아침마다 냉수목욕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거의 안 했던 기간도 한 1년 정도 있었는데, 거의 아침마다 기도하기 전에 냉수목욕을 하고 그다음에 기도하고 아침을 시작했던, 아픈 이후로는 못하지만 그 전에는 항상 그렇게 해서 92년부터 2016년까지 그래도 오랫동안 냉수목욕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 어디서 나왔느냐, 이 첫 번째 냉수목욕하는 날부터 시작합니다. 냉수목욕 하려고 그날 처음으로 선생님처럼 냉수목욕을 하려고 욕실로 가서 샤워기에 찬물을 끝까지 돌려놓고 찬물을 틀었습니다. 그리고 냉수목욕을 하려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쫙 쏟아지는데 새벽에 찬 기운이 쫙 퍼지잖아요. 겨울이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야, 이거 손가락을 이렇게 딱 대보니까 너무 차가운 거예요. 온몸이 막 <laughs> 닭살이 돋고 너무 추워가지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걸 몸에 끼얹어 마라 끼얹어 마라 할까 말까 막 한 2분 3분 동안 그 쏟아지는 찬물을 쳐다보면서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때 받은 잠언, 제가 생각한 첫 번째 잠언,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도저히 못하겠다, 못할 것 같고 힘든 생각이 들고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선생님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은 지금도 그 당시에 지금도 냉수목욕을 하시고 아침마다 새벽마다 일어나서 하고 기도를 시작하시고 전에는 그 얼음물을 깨가면서 조건을 세워가면서 냉수목욕 하셨다는 얘기를 다시 생각하고 지금도 하시고 계시다는 걸 알면서 생각하면서 저도 아, 선생님이 하는데 나도 해야지 라는 그 생각을 하면서 냉수목욕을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그날부터 시작해서 거의 매일 아침 기도하기 전에 냉수목욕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받은 잠언, 그때 제가 깨달은 쓴 저의 첫 번째 잠언, 하늘말 내 말이 있다면 그의 말 내 말이라는 첫 번째 잠언이 선생님 생각을 하면 초능력이 생긴다입니다. 초능력이라는 게 뭐 이렇게 뭐 superpower, 마블의 superpower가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막 힘들어하고 어떻게 할지 모르고 있을 때 선생님 생각을 하니까 할 수 있게 되더라. 용기가 나더라. 할 수 있는 힘이 오더라. 그때 딱 선생님 생각을 하면서 힘을 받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잡은 잠언이, 잠언만 딱 얘기하면 멋있잖아요. 선생님 생각을 하면 초능력이 온다. 이렇게 해서 받은 잠언이다. 첫날. 냉수목욕하는 첫날 받은 잠언입니다. 이 이야기, 제 간증, 첫 번째 간증 기억해 두시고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Paradigm shift는 어디서 나오는 말이냐면 그 단어 개념만 말씀드릴게요. 이 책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그 토마스 쿤이라는 사람이 1967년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 논문으로 쓴 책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이 Structure of Scientific Revolution, 한국말로 하면 과학혁명의 구조, 과학혁명의 구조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책이죠. 과학혁명의 구조라는 책인데 이 사람 책에서 이 개념 설명을 하면 이 사람 책에서 나온 것이 Paradigm shift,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각 시대마다 그 시대를 지배하는 패러다임이 있다는 겁니다. 패러다임이 되는 사고, 사상. 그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항상 일정하게 그 시대에는 그것이 진리였지만 시대를 관통하는 담론이었지만 시대가 바뀌어지면서 그 진리도 바뀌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크게 얘기하면 미신의 세계에서 종교의 세계로 갔다가 종교의 세계에서 지금 과학의 세계로 왔잖아요. 과학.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 과학 안에서의 그 패러다임이 바뀌는 이야기입니다. 처음에는 천동설이 진리였다가 지동설로 바뀌게 되고, 지동설 안에서도 예를 들면 뉴턴의 물리학이 패러다임이 되고, 그 시대에는 그걸 배우고 그게 진리라고 생각하지만 그 뉴턴의 물리학을 이거로 설명할 수 없는 다른 것이 나타나면서, 예를 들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나타나면서 또 그 위에 지금 양자역학이 나타나게 되면서 그 시대마다 진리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발전한다? 그 혁명적인 게 아니죠. 여기서는 진화하고 혁명적으로 발전하는 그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겁니다. 이 시대에는 이게 진리였지만 그 다음 시대에는 그게 진리가 아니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 시대는 또 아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각 시대마다 그 시대를 관통하는 담론이 있고 그 시대를 관통하는 그런 패러다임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시대를 지배하는 패러다임. 그래서 오늘 주제를 Paradigm shift라고 가져왔습니다. 지금은 과학의 시대지만 과학뿐만이 아니라 전체 이 paradigm shift라는 개념은 사회과학에서 더 많이 씁니다. 사회 전체를 지배하는 개념, 담론, 그런 패러다임, 사회 전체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그래서 Paradigm shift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 제목으로 두 번 갈 겁니다. 오늘하고 다음 주하고, 다음 주에는 316 특집, 오늘도 316 특집 1편, 다음 주에는 316 특집 2편. 어떤 담론이, 지금의 이 담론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그걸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담론은 어차피 바뀌니까 시대마다 바뀝니다. 옛날에 뉴턴의 물리학에서는 절대적인 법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절대적이라는 법칙이 상대성이라서는 맞지 않고 양자역학에서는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절대적인 법칙이라는 것이 없다는 얘기죠. 시대적으로만 있고 그게 변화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개념이 우리한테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전체 종교를 지배하는 담론, 구약이 있었고 신약이 있었고 성약이 있었고 그 안에서도 다르죠. 개신교가 있었고 천주교가 있었고, 천주교가 전체를 이루던 담론에서는 그것이 진리였지만 개신교가 나오면서 담론이 바뀌었어요. 패러다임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는 이것이 개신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더 확고한 담론이 되어지고 패러다임이 되어버리는 것처럼 이렇게 패러다임이 바뀌어지고 발전해 나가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둘 다 할 수 있어요. 제가 두 가지 선택지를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1번. 첫 번째는 하나님을 믿고 항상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역사하시기를 기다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기적과 이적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모든 것들이 우리를 그런 것들을 항상 기다리고 완전해지기를 기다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역사하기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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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는 소망하는 그러한 신앙이 있습니다. 기적과 기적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성경 안에만 있습니다. 아니면 옛날 무슨 성인들의 이야기만 있습니다. 내 삶에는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쩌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에도 느껴지긴 하지만 예수님 때처럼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인들의 이야기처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일이 다시 오셔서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바라고 희망하는 것이 1번입니다. 2번은 다릅니다. 우리는 1번과 2번 사이에 있거나 1번과 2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번은 뭐냐면 2번 주님과 동행하고 우리가 주님이 동행하심을 알고 믿는 겁니다. 그러면서 느끼면서 체험하면서 실천하면서 사는 겁니다. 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이 나를 지금 도와주신다. 도와주실 때 즉시 느끼거나 도와주신 후에 즉시 느끼거나 항상 우리가 성경을 읽은 그 성경의 내용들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도와주셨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고 나를 도와주고 내 삶 가운데도 그와 같이 그러하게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고 사는 겁니다. 그걸 희망하고 바라는 게 아니라 그걸 맞이하고 느끼고 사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1번과 2번. 어떤 것을 선택할지는 각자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1번, 둘 다 할 수 있어요. 이 시대에는. 두 가지 패러다임이 공존합니다. 항상 그렇지만 그 대표적인 패러다임, 그 시대의 패러다임은 신약 시대인 이거고, 이제 성약이 시작되면 성약이 시작돼서 이거 되는 겁니다. 2번. 1번과 2번 가운데 우리가 선택해야 됩니다. 패러다임은 어떻게? 1번에서 강력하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2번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저는 2번에 와 있고 사람들은 1번에 있는 사람은 대다수일 것이고 우리 섭리사에 있는 사람들은 2번에 와 있을 겁니다. 이 패러다임이 바뀌는 겁니다. 이걸 누가 바꾸냐? 이건 하나님이 바꾸시는 것이고 역사는 일어났으니 우리가 이제 어느 편에 서서 어느 패러다임을 지지하고 어느 패러다임을 어떻게 패러다임을 바꿔나갈 건지를 2번에 있는 사람 어차피 바뀔 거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1번에서 2번으로 둘 다 가능하지만 신약으로 갈 건지 성약으로 갈 건지 이 패러다임 자체를 이제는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 대부분의 사람은 패러다임 1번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근데 우리가 이 시대를 보면 점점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특히나 이쪽 유럽이나 미국 쪽은 사람이 없습니다. 교회가 줄어들고 교회가 문을 닫고 있어요. 왜? 이 패러다임 가지고 사람들을 잡지 못합니다. 이 패러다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지 못합니다. 이 패러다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바꿀 수가 없어요. 점점 그래서 사람들이 이곳에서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 전 시대 패러다임의 사람들은 됩니다. 그렇게 살아왔고 그러한 시대고 그러한 패러다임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지금 시대 사람들은 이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사람이 떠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패러다임, 1번 패러다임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전도를 할 수가 없고 하나님께 모시고 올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떠나갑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두 번째 패러다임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 하나님과 함께 살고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똑같이 일어나고 그걸 우리가 체험하고 감사하고 사는 것. 그것이 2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패러다임, 이 패러다임 shift가 지금 일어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1번에서 2번으로. 왜? 1번으로는 사람을 못 잡으니까. 우리가 교회 가서 교회 가봐도 알고 교회 지도자들을 만나봐도 알고 누굴 만나봐도 다 아는 겁니다. 지금 교회는 젊은 사람들이 없고 사람들이 떠나고 있다. 유럽에도 거진 그랬고 미국도 거진 그렇고 한국 교회도 지금 이게 다른 사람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젊은이들이 떠나고 교회가 비어가고 있습니다. 이 일부분의 대형 교회만 복작복작하지만 그 대형 교회가 또 어떻게 될까요? 다음 세대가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그걸 지금부터 잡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된답니다. 이것이 이렇게 돼야만 사람들이 privately 자기가 원해서 교회를 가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자기 삶을 바꾸게 됩니다. 자기 문제를 해결하게 되고 우리가 선생님의 말씀을 시대의 선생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시대의 패러다임을 이와 같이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선생님을 만나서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이 바뀐 것처럼 다른 사람의 삶들도 이렇게 바꿔지게 그 패러다임 자체를, 시대 패러다임 자체를, 지금은 여기가 작고 여기가 크지만 이 패러다임 자체를 키워서 사람들이 이 패러다임 안으로 들어오게끔 만드는 겁니다. 구시대에서 새시대로 넘어온다고 우리는 얘기하죠. 이 패러다임을 우리가 바꿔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 삶 가운데 하나님을 느끼고 주님을 느끼는 것, 사명대로 그리고 때에 따라서 주님의 사명을 우리가 하면서 주와 동행하면서 생각나죠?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제 첫 번째 잠언. 인생 가운데 생각하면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오고 그걸 실천함으로 인해서 나도 하나의 잠언을 받게 되고 하나의 역사를 하나님과 같이 써 내려가는 거죠. 처음은 작지만 첫 잠언의 그것처럼 이런 것들이 커가면서 주도 만나고 시대를 깨닫게 되고 성경과 말씀을 풀고 우리가 그것을 체험하고 살게 되는 것이 Paradigm shift입니다. 예, 우리가 삶 가운데 문제가 있으면 그 말씀을 풀 수 있는 말씀이 있고 그것을 이미 평생 실천해 오신 선생님이 계시고 그 선생님이 하신 걸 보고 그 하신 말씀을 듣고 묻고 따라가면 이루어지는 겁니다. 풀리는 겁니다. 그걸 삶 가운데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기다리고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이렇게 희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패러다임이 바뀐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패러다임이 어차피 이렇게 바꾸실 거니까 우리가 그것을 믿고 하나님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지금 이 패러다임을 바꿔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Paradigm shift 이걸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316 특집 1편 Paradigm shift 2편은 Paradigm shift 2편은 뭐냐면 우리가 특히 어떤 패러다임을 무엇에 관한 것을 먼저 바꿔야 하느냐 그것에 대한 것을 다음 주에 돌아와서 316 특집으로 그럼 다시 한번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도 써주세요.